명화 속 숨겨진 비밀 알고 계신가요? 수백 년간 감춰진 화가들의 암호가 최신 기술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최근 피카소의 1901년 작품 마테우 페르난데스 데 소토의 초상화를 특수 촬영한 결과 그림 속에 여인의 초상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엑스레이 기술은 반 고흐의 작품에서도 숨겨진 자화상을 찾아냈습니다. 1885년작 농부 여인의 초상 뒤에 가려진 반 고흐 자신의 얼굴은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폴 세잔의 빵과 달걀이 있는 정물에서도 숨겨진 자화상이 발견되며 미술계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훼손된 명화를 복원하는 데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렘브란트의 야경은 과거 크기 문제로 잘려나갔지만 AI 기술 덕분에 잘려나간 부분 상당수가 복원되어 원래 웅장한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첨단 기술은 과거 상상조차 할 수 없던 방식으로 명화 속 숨겨진 이야기를 밝혀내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비밀들이 우리를 기다릴까요? 명화 감상의 새로운 지평이 열리고 있습니다.